네, 안녕하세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대국은 5월 27일에 열린 기업은행배 16강전 김다영 5단과 조승아 7단의 대국인데요. 김다영 5단은 김채영 9단의 동생으로 두 선수가 친자매 프로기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김채영 9단도 역시 16강에 올라온 상태인데 두 자매기사가 승리를 거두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김다영 5단이 백이고 조승아 7단이 흑이었습니다. 초반 양화점, 화점 소목으로 두어가고요. 자, 3, 3이 들어가니까 막을 때 밀고 늡니다. 자, 이 장면에서 흑은 실전처럼 한 칸 뛰어갈 수도 있고요. 자, 이 수는 이제 축이 좋아야 둘 수가 있겠죠. 이 축이 나쁘다면 흑은 둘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상 쪽 한 점이 축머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어갈 수가 있고요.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끊어갑니다. 자, 여기서 한 점을 잡는 거는 지금 보시면 모양이 빵 따낸 모양에서 백과 흑돌 교환이 되어 있죠. 근데 이 교환은 빵 따낸 모양보다는 백이 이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흑도 귀를 이어주는 게 정수고요. 코 붙이고 나갈 때 막아두고 밀어두는 것까지 하나의 기본적인 인공지능 정석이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예전에 제가 바둑 배울 때까지만 하더라도 흑이 기어가는 모습이 초반부터 이선을 박박 기었기 때문에 그 당시라면 이런 형태가 등장을 안 하긴 했지만 이런 형태라고 본다면 백이면 백, 흑보다는 백이 두텁다 이런 판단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인공지능이 나온 이후로 이 모습도 5대5의 그런 <clears throat> 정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선수를 잡은 백이 좌변 쪽을 벌려두니까 걸쳐가고요. 자, 한 칸 높은 걸침을 했어요. 일반적으로는 이런 자리를 붙이고 이어두면서 자연스럽게 백이 벌림도 하고 흑돌을 공격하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지만 조승아 김다영 5단 일단 한 칸 높은 걸침을 선택을 했습니다. 아, 협공이죠, 협공. 죄송합니다. 자, 협공을 하니까 눈목자로 받아두고요. 흑 입장에서는 이 돌이 지금 무겁게 나간다면은 자연스럽게 백돌이 압박도 하고 벌려둔 자세를 쉽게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흑 조승아 7단도 가볍게 눈목자로 행마를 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치받고 넘어가는 실전적인 수를 선택을 하는데요. 뭐 이 정도로 실리를 챙기더라도 백 입장에선 나쁘지 않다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 이 정석 진행이 옛날 책에는 백돌이 없다면은 이렇게 흑이 두 칸 벌리고 둘 때 한 번 더 벌리고 이런 식으로 잡아두는 것까지가 정석책에는 나와 있는데요. 이 백돌이 없다고 가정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는 거의 볼 수 없는 그런 진행이죠. 그리고 지금 당장은 백돌이 와 있기 때문에 정석 진행을 할 수가 없고요. 뭐 한 가지 더 예전 정석을 보여드리자면 뭐 이런 식으로 두어가면서도 종종 바둑이 진행되었던 적이 있어요. 두고 둘 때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이런 변화가 되면은 백의 귀 실리를 다 파먹고 흑이 두텁기 때문에 흑이 약간은 좋은 정석이라고 저도 알고 있는데 최근에는 거의 사장된 지 오래된 그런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옛날 정석책들 보시면 아마 이런 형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아무튼 한번 그런 옛날 정석도 빠르게 보여드렸고요. 자, 선수를 잡고 흑 우상귀 쪽을 굳혀가니까 눈목자로 달려갑니다. 자, 이 수로는 지금은 약간은 방향착오라고 볼 수 있는데 백 입장에선 이 자리도 두고 싶고요. 아니면 우변 쪽 갈라치는 수도 두고 싶은데 이제 김다영 5단의 생각은 흑돌이 반대로 오고 그리고 백이 받아줄 때 지키면은 상변 쪽 흑의 모양이 커지는 게 싫다, 이 뜻 같아요. 그래서 실전적인 눈목자 달려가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자, 여기서 하나 젖혀두고 붙여갑니다. 자, 하나 젖혀두고 붙인 수는 백에게 약간의 실리를 주지만 이 돌을 타개해 감으로써 백의 모양을 지워가겠다, 그런 의도로 볼 수가 있겠죠. 자, 끊어두고 단수치고 이을 때 하나 밀어두고요. 자, 그냥 잡는 거는 백 입장에서는 약간 당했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밀고 막을 때 붙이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의 인공지능 추천수는 여기를 젖혀가라고 합니다. 자, 단수 칠 때 이으면 넘어가서 물론 백의 집이 굉장히 깔끔하지만 넘겨주지 않고 흑 입장에서는 여기를 단수치고요. 때릴 때 막아두고요. 패는 패감이 없기 때문에 백이 할 수가 없겠죠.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넘어가두고 끊으면은 요 교환까지만 해두더라도 흑이 좌하귀 쪽을 넘어간 끝내기가 집으로 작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교환을 해두고 이런 식으로 벌려가든지 단수 한 방 치면은 <clears throat> 끝내기 자리를 미리미리 선점함으로써 흑 입장에서도 뭐 나쁘지 않다, 이런 판단인데 실전처럼 두더라도 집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일단 단수 쳐서 하변 쪽을 넓혀갔고요. 자, 3-3 들어오니까 단수 한 방까지 쳐놨기 때문에 2단 젖혀가면서 우하 쪽 102점을 잡는 선택을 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서로 팽팽한 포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우변 쪽을 백이 깨러 올 때, 자, 여전히 이 자리가 계속해서 추천수예요. 자, 이 수 자체로 지금은 단수까지 쳐놨기 때문에 백이 끊으면 이제는 이어서 싸우는 것도 가능하다는 뜻이죠. 백이 급소 자리를 오더라도 단수 치고 호구 치면은 이 단수 한 방이 생각보다 이 싸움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싸움을 바로 걸어가더라도 나쁘지 않다는 뜻인데, 서로 간에 약간은 가치가 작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변 쪽을 지켜두니까 김다영 5단이 먼저 선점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돌이 와도 여전히 이 변화가 굉장히 집으로 기분 좋은 자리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이게 사람 입장에서는 백을 두텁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조금은 두기 싫은 자리긴 하거든요. 그런데 일단 저보다 훨씬 잘 두는 인공지능은 계속해서 추천을 하고 있고요. 자, 어쨌든 조승아 7단도 이 4점을 그냥 잡히는 거는 너무 크기 때문에 젖혀서 나오는 선택을 했고요. 자, 하나 밀어두니까 늘고 날일자로 둘 때 붙여가면서 어느 정도 흑도 타개에 성공을 했고 백도 찜찜한 자리였던 좌변 쪽 한 점을 잡아가면서 지금 서로 불만 없는 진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조승아 7단이 이 좌상 쪽 백의 약간은 약한 모양을 건드려 가는데요. 자, 이 수로는 그냥 입구자를 두고 여기 둘 때 젖히고요. 끊는 거는 안 되죠. 단수치고 밀어두고 두 점이 잡혀서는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물러설 수밖에 없는데 두텁게 이어두고 딱 지켜두는 정도로 두더라도 충분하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은 백이 나중 이야기이긴 하지만 흑 입장에서는 단수치고 막아두고 뛰어가면서 백에게 놓고 따는 수를 강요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막상 백의 집이 엄청 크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흑도 이런 형태로 지켜주는 게 두텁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조승아 7단이 이곳까지 뛰어 들어간 건 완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차단하고 자, 하나 끊어두고 밀고 젖힐 때 끊어가면서 얼핏 보면은 수를 굉장히 크게 낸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실전처럼 백이 두 점을 잡아도 흑이 좋지 않고요. 이곳을 밀어갔더라도 쪼임을 선수로 당해버리고 딱 두 점을 제압한다면 물론 흑이 귀에서 살아갈 수는 있겠지만 백돌들이 상당히 두터워지면서 백 입장에서는 불만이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점을 잡아두는 게 더 두텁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된다면 좌상 쪽을 깬 거에 비해서 백도 두터워졌기 때문에 여전히 백이 굉장히 유리한 두터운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데 두 점을 그냥 잡는 수도 백이 좋은 변화라고 볼 수 있고요. 흑이 뚫어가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백 김다영 5단이 이곳을 붙여가면서 바로 두 점을 살려가자고 하니까 막상 흑이 뚫어간 거는 집으로 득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두텁기는 하지만 집으로는 득이 아니기 때문에 백을 살려주게 되어서는 모양만 좋은 껍데기만 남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상변 쪽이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백 쪽으로 급격하게 바둑이 기울었다 볼 수 있고요. 자, 부랴부랴 조승아 7단이 공격을 시작을 하지만 김다영 5단 확실하게 유리함을 판단을 하고 살아두었고요. 자, 잡을 때 이곳을 침투하면서 이제 우상 쪽마저 흑의 집 모양을 유린한다면 백이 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좌상부터 좌변 그리고 이 좌하까지 이어지는 백의 집이 흑의 거의 모든 집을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넘겨주는 거는 그냥 지겠다는 거죠. 그래서 조승아 7단이 바둑이 만만치 않고 불리하다는 걸 인지하고 일단 백돌을 차단하고 전체 백을 우변 두 점을 잡으러 가는 선택을 하는데 잡힐 돌이 아니죠. 흑 입장에서는 그런데 어쩔 수 없는 장면이 이거를 잡지 못하고 살려준다면은 이길 수가 없는 바둑이에요. 그래서 조승아 7단이 여기까지 찝어가면서 뭔가 변화를 구해가는데 김다영 5단으로서는 이런 바둑을 놓칠 기사가 아니죠. 백 입장에서는 이 돌들 아니면 이 돌은 거의 살아있다 볼 수 있어요. 두고 둘 때, 잡을 때, 뛰기만 하더라도 한 집 정도는 더 확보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바둑이 불리해진 조승아 7단이 계속해서 노력을 하면서 백돌들을 잡으러 가려고 하지만 김다영 5단이 거의 완벽한 타개 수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인공지능의 판단은 백이 20집가량 유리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는 거는 결국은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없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버텨가지만 김다영 5단 바둑이 워낙 유리하기 때문에 끊어두고 아주 얌체같이 살아가는 수를 선택하는데요. 자, 이곳을 단수치고, 자, 여기도 끊지 않아요. <laughs> 여기는 웬만하면 좀 끊고 싶은 자리긴 하거든요. 왜냐면 잡히더라도 이런 식으로 먹여치면서 돌려치는 자세가 좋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이 정도는 두어가고 싶은데 그냥 살기만 하면은 이겼다는 뜻이에요. 이곳을 찝어서 선수 교환하고 잡아두고 흑이 지킬 때 이 자리를 단수치면서 하변 쪽 백돌과 이 우변 쪽 백돌까지 확실하게 살아가게 되어서는 조승아 7단이 더 이상 역전을 노려볼 만한 자리는 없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이런 자리 젖혀가고 이으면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젖혔을 때 백은 가만히 한 점을 때려내면 되겠죠. 어차피 못 끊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 살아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이곳을 연결해도 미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집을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이번 대국 결국 조승아 7단이 몇 수 더 두어가지만 김다영 5단이 침착하게 판을 마무리하면서 조승아 7단에게 불계승을 거두고 8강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언니 이제 김채영 구단도 김미리 5단과의 대국에서 승리를 하면서 자매가 동반 8강에 진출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아무래도 김채영 구단보다는 성적을 못 내고 있는 동생이지만 이번 기회에 한번 우승도 노려보면 좋겠고요. 자, 이 바둑 짧게 총평을 해보자면 이 좌상 쪽에서 조승아 7단이 뚫어가는 이 판단이 너무나도 좀 이상한 선택이었어요. 자, 이수로는 그냥 두텁게 정리를 해두었다면 여전히 긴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로는 상변 쪽에서 김다영 5단이 너무 깔끔하게 살고 그 선수를 바탕으로 우상 쪽 집마저 다 유린을 하게 되어서는 조승아 7단으로서는 역전을 하기는 쉽지는 않았던 그런 판이었습니다. 김다영 5단의 이 깔끔한 정리 능력을 볼 수 있는 바둑이었고요. 자, 아무튼 오늘 대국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재밌게 시청해 주셨다면 흑백바둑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